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네덜란드에서 유학을 하면서 좀 신기해했던 점, 놀랐던 점 다섯 가지에 대해 말을 해보려고 해요. 이거는 그냥 약간 제 유학 일화 같은 거예요. 어쨌든 첫 번째, 바로 피피티인데요. 한국은 제가 고등학교를 다닐 때 피피티를 이렇게 만들 때 되게 그 비주얼적인 면도 고려를 해서 예쁘게 만들거나 약간 재미있게 시각적인 효과를 좀 더 부여하기 위해서 재밌거나 아니면 좀 눈에 띄게 만드는 게 약간 유행이었어요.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근데 제가 네덜란드에 갔을 때 친구들이 피피티를 만드는 걸 보면 되게 다 되게 무난해요. 어, 솔직히 이런 말 하기는 좀 미안한데 되게 약간 심심하고 몸이 건조한 그런 피피티들이 많았어요. 어, 제 거를 포함해서. 네덜란드 친구들을 보면은 대부분 피피티를 만들 때 그냥 그 피피티 그 기본 양식들 있잖아요. 그거를 많이 사용한다든지 아니면은 사진을 몇 장 넣는다든지 이런 식이었어요. 그 외에는 더 화려하게 한 친구들은 별로 없었어요. 헤이그대학교 유럽학과로만 말씀을 드리면 일단 저희 학과 같은 경우는 피피티를 아무리 예쁘게 만들어도 발표를 못하면 점수는 안 좋게 주고, 피피티를 아무리 못 만들었어도 발표만 잘하면 점수를 높게 주더라고요. 네덜란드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제가 놀랬던 점 중 하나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피피티 번지르르하게 이쁘게 만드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이렇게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도 어 이제 이런 피피티에 익숙해져서 그런지 피피티 만들 때 그렇게 큰 시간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저도 기본 양식을 막 사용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어쨌든 다음 두 번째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는 제가 정말 놀랬던 것 중 하나인데, 어, 일단 헤이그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막 뭘 먹어요. 이거는 사실 제가 한국에서 자라서 그런 거일 수도 있는데 수업 시간에 냄새가 나는 음식이든 소리가 좀 크게 나는 음식이든 먹더라고요. 어느 날은 저희 대강당에서 수업을 듣는데 학생이 파스타를 먹는 거예요. 수업 시간 도중에 그 아울라에서 수업을 하는데, 그래서 어, 아니 쟤는 도대체 어떻게 파스타를 먹을 수 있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막 햄버거도 먹고 어, 아니면 뭐 요거트도 먹고 이것저것 다 많이 먹더라고요. 수업 시간에. 교수님이 보기에 약간 예의 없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교수님에 따라 물론 먹는 거를 금지하시는 분이 계시기는 해요. 근데 대부분 학생들이 뭘 먹어도 별로 뭐라고 안 해요. 그리고 껌을 씹어도 뭐라고 안 해요. 저는 수업 시간에 음식을 먹은 적이 물론 저도 있기는 하지만 막 엄청 냄새가 난다거나 그런 거는 먹은 기억은 없고, 저는 특히 수업 시간에 껌을 많이 씹었던 <laughs> 기억이 나요. 원래 한국에서는 수업 시간에 껌을 씹는 게 무례한 행동이잖아요. 근데 네덜란드는 껌을 씹든 뭐 우리가 뭘 먹든 신경을 안 쓰더라고요. 일단 저희 학교 기준으로. 그래서 이건 제가 정말 놀랬던 점 중 하나입니다. 어, 그리고 먹는 거 외에도 핸드폰을 사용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저도 수업 시간에 핸드폰을 사용한 적이 있는데 교수님이 별로 이렇게 지적을 안 하세요. 그래서 보면은 애들이 막 수업 시간에 왓츠앱을 하고 있고 수업 시간에 인스타그램을 하고 있고 페이스북 하고 있고 친구들이랑 문자 이렇게 주고받고 있고 그래요. 이것도 핸드폰도 교수님마다 다른데 교수님이 이렇게 지적을 하시는 분도 계시긴 해요. 근데 대부분 진짜 애들이 핸드폰을 사용하든 말든 냅두고 어, 별로 뭐라고 안 하세요. 어쨌든 수업을 안 들으면 손해는 교수님이 보는 게 아니라 저희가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교수님들이 뭐라고 안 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핸드폰 사용하는 것과 음식 먹는 것에 대해 되게 관대하더라고요. 네덜란드 헤이그 대학교 어, 같은 경우는. 그래서 놀랬습니다. 네. 대신 수업 시간에 자는 건 없어요. 저는 수업 시간에 이렇게 자는 애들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다음, 세 번째. 이거는 제가 한국에서 대학교를 다녀보지 않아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국은 학생들이 수업에 참여하는 그런 참여도가 되게 저조하잖아요. 일단 남들이 내 의견에 반대하지 않을까 그런 불안함 때문에 제 의견을 잘 이렇게 표현하지 못하잖아요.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든 대학교든 학생들이 정말 참여를 많이 해요. 그리고 교수님들이 만약에 잘못된 발언을 하거나 약간 논란의 여지가 있는 발언을 하면 꼭 한 명은 있는 것 같아요. 한 명은 그렇게 지적을 하는 학생이 있었어요. 토론의 현장이 일어나기도 하고 어떤 한 학생과 교수의 대화였는데 다른 한 학생이 끼어들어서 이렇게 둘이 이렇게 토론을 하고 둘이 이렇게 논쟁을 하고 약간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다가 교수님들은 이걸 이건 흥미롭게 보는 거죠. 그래서 학생들이 이렇게 토론하는 걸 멈출 그런 생각이 없다 하면은 교수님이 그때 딱 멈추죠. 이제 수업을 해야 되니까 우리 이 얘기는 나중에 다시 하고 일단 수업하자 이렇게 하는데 어쨌든 되게 자기 의견을 펼치는 학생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무리 뭐 다른 대답을 하건 틀린 대답을 하던 아무도 이렇게 지적을 하지 않아요. 아무도 평가하지 않고 오히려 전 되게 부럽더라고요. 아무리 틀린 답을 말할지라도 그 의견을 냈다는 것 자체가 되게 부럽고 어, 좋아 보이더라고요. 저는 원래 한국에 있을 때도 되게 나서는 성격이었어요. 특히 영어 시간이나 뭐 제가 좋아하는 과목 시간에는 막 손들어 발표하고 아니면 그냥 되게 발표를 많이 하는 스타일이었는데 네덜란드 가니까 일단 그 영어 자신감도 떨어지고 내가 틀린 답을 하면 어쩌지? 라는 그런 불안감에 휩싸여서 되게 소극적인 학생으로 변했던 케이스인데 네덜란드 학생들은 대부분 적극적이에요. 물론 소극적인 학생들도 있기는 한데 어, 대부분 일단 본인이 알고 있거나 본인이 공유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나 의견이 있다 하면 음, 너도나도 손을 들고 발표를 하는 그런 분위기예요. 되게 자유롭고 음, 그래서 좋더라고요. 그게 저는. 그래서 저는 그것도 되게 놀라웠었어요. 한국 학교는 되게 다들 침묵을 <laughs> 유지하고 선생님 수업만 듣는데 네덜란드는 일단 교수님을 가르쳐 드리려고 하고 교수님이랑 이렇게 토론을 하려고 하고 되게 멋지더라고요, 학생들이. 어. 그래서 이게 제가 놀랐던 점 중 하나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 이거는 그때 코로나가 한창 네덜란드에서 유행했을 때 음, 제가 느꼈던 것 중 하나인데, 일단 그때 코로나가 시작돼서 모든 게 다 희미했었어요. 그래서 학생들은 도움이 필요하잖아요. 담당자나 교수님들한테 연락을 하면 본인이 출근을 해야 하는 날에는 답장을 잘 해주고 도와줄 그런 의향을 표시를 하는데, 주말이거나 방학 때는 연락을 하면 내가 지금 휴가 중이니까 휴가 끝나고 답장해줄게, 약간 이런 식으로 휴가에 진심인 사람들인 것 같더라고요. 휴가나 주말에 진심인 사람들. 물론 저도 제가 주말에 쉬고 있거나 아니면 휴가 때 가족들이랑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학교 관련 이렇게 연락이 오면 싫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도 만약에 그 학생이 정말 도움을 필요로 하면 언제든지 도울 의향이 있거든요, 저는. 그 외에도 일단 책임 전가가 되게 심해요. 만약에 이 부서에 제가 궁금한 걸 물어보잖아요. 그러면은 어 우리는 이거 몰라. 그러니까 다른 부서에 한번 연락해봐. 그래서 그 부서에 연락을 하면은 또 여기서 그래요. 어 우린 몰라. 그 부서에 연락을 해봐. 근데 이 부서가 이 부서한테 연락을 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또 이 부서는 이 부서한테 연락을 하라고 하고, 그럼 난 어쩌라는 거야. 그래서 약간 책임 전가도 심하고 회피하려는 것도 심하고 되게 그냥 주말이랑 어, 휴가에 진심인 사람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살짝 놀랬던 점 중 하나입니다. 음, 약간 신기했던 점? 음, 되게 주말을 정말 금같이 여기는 사람들이구나. 음, 멋지다. 약간 이런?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생들이랑 교수님들이랑 되게 거리낌이 없어요. 친구 같아요, 가끔은. 특히 코로나 때 저희가 수업도 못 받고 저희가 생각하기 나름의 그냥 부당한 대우를 받고 하니까 몇몇 학생들이 이렇게 화가 나서 교수님들이 수업할 때 어, 우리 뭐 수업은 어떻게 할 거냐, 뭐 그래서 교수님들이 저희한테 확답을 안 주면 학생들이 우리는 돈을 내고 있는 학생인데 왜 자꾸 이렇게 흐지부지하게 말을 하냐, 그러면서 교수님들의 잘못된 점을 바로 잡으려고 하고 그 자리에서 어 그리고 또 이게 토론을 하는 거죠. 논쟁, 언쟁을 해요. 막.
이러, 이러이러한 거는 교수님 잘못 아니냐, 이러이러한 거는 뭐 학교 잘못 아니냐, 우리는 학생이고 뭐 알 권리가 있다, 뭐 우리한테 이런 거 알려줘야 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그렇게 막 이렇게 또 대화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자리에서 잘못된 게 있으면 바로 잡으려고 하고 학생들이, 그럼 또 교수님들은 그거를 무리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다 대답을 해줘요. 이게 되게 놀랍더라고요. 저희가 한국 같은 경우는 일단 동방예의지국이다 보니까 교수님들을 막 가르치려 들고 싸우려고 들고 그런 거 자체가 일단 무리한 행동으로 여겨지잖아요. 근데 네덜란드 일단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서는 아무리 수업 시간을 잡아먹을지라도 음, 일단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그거를 꼭 하고, 내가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이 들면은 그거를 표출을 해요. 내 분노를 표출을 해. 이거 잘못된 거니까 고쳐라. 약간 그런 학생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막 타협을 하려고 하고. 음. 근데 이게 아마 네덜란드 사람들이 직설적이라고 알려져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이거는 또 제 고정관념일 수도 있겠죠. 근데 또 만약에 이런 경우가 아니면 학생들이랑 교수님들이랑 막 되게 그냥 친구처럼 막 친해요. 막 물론 안 친한 학생들도 있어요. 저처럼. 저는 교수님들이 저를 모르거든요. 저도 교수님들을 잘 모르고. 근데 교수님들이랑 막 유독 친한 학생들이 있어요. 그럼 그 친구들은 농담도 주고받고 인사도 막 잘하고 그러더라고요. 되게 거리낌이 없이 친하고 이름을 막 그냥 부르고. 그래서 이것도 되게 놀라웠던 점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거 다섯 가지 외로 또 제가 그냥 또 추가적으로 말을 해보자면, 학교에서 지각을 해도 별로 신경을 안 써요. 이것도 교수님들마다 따라 다르기는 한데 일단 지각을 하면은 저희 손해잖아요. 그래서 별로 뭐라고는 안 하시는데 이게 지각이 계속되거나 되게 너무 많이 늦을 경우에는 교수님들도 화가 나죠. 왜 내 수업 시간은 늦어? 약간 이런 식으로. 교수님들마다 다르기는 한데 일단 대부분 교수님들은 지각을 해도 신경을 안 쓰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거는 또 마지막으로 제가 덧붙이고 싶은 건데 네덜란드 대학교 자체가 교내외 행사가 별로 많이 없어요. 한국 대학교 같은 경우는 동아리도 많고 학생회도 있고 그리고 그냥 그런 게 되게 많잖아요. 외부 활동들, 외부 행사들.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그런 게 많이 없어요. 일단 네덜란드 대학교를 다닐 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길을 직접 개척해 나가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기회를 직접 만드셔야 돼요. 누군가가 대신 여러분들의 기회를 만들어주고 길을 닦아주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네덜란드 학교 생활을 좀 더 알차게 하고 싶다 하시면 네덜란드 내에도 한인 학생회가 있고 뭐 한인 교회도 있고 하니까 음, 그런 데도 가셔서 뭐 인맥도 쌓으시고 아니면 이런저런 활동도 많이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네덜란드에서 유학을 하면서 좀 신기했던 점, 의아했던 점, 놀랬던 점 다섯 가지, 그리고 플러스 기타 제 이야기를 한번 해봤고요. 어, 이거는 그냥 유학 일화예요. 어, 어쨌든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뚜이.